안녕하세요. 달꽃사랑입니다. 꽃피는 봄이 오면 내 곁으로 온다고 말했지. 오늘도 발길 따라 점심을 먹고 산책을 나왔답니다. 안녕 얘들아. 꽃들을 따라 와봤더니 여기는 텃밭인 것 같아요. 노란색, 보라색 팽지꽃이 환하게 웃고 있고요.
아, 네네.
자세히 들여다보니 정말 예뻐요. 어? 어린이 대공원의 어린이 텃밭 입주를 환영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다둥이 가족과 다자녀를 우선으로 하고요. 서울시설공단에서 어린이 농부 체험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높은 경쟁률을 뚫고 당첨된 텃밭들의 모습. 싱싱한 그 자체. 아, 정말 맛있겠죠? 정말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가족들이 물을 주고 다듬는 모습이 보이고요. 여기는 수도가인 것 같아요. 마침 경력 가득한 지도사님이 계셔서 인사하고 몇 가지를 여쭤봤어요. 한 평 내지 두 평 정도의 밭이고 이기에 어, 뽑히기 위해서 많은 가족들이 참여를 한대요. 그리고 또 선발을 통해서 텃밭 농부상도 하고 그 다음에는 자동으로 또 텃밭을 가질 수가 있답니다. 사람들이 몰래 와서 가져가는 일을 하는데요. 제발 가져가는 거는 하지 말아달라고 지도사님께서 신신당부하셨습니다. 코로나 인사를 마치고 지도사님 사랑으로 언제나 돌봐주세요. 얘들아, 가까이 다가가니 시금치, 상추 종류도 굉장히 많았고요. 집집마다 자기 편말을 아주 개성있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여기는 가족들이 일하다가 잠시 쉴 수 있는 휴게소와 쉼터인 것 같아요. 어? 이 어르신은 며느리가 해놓은 밭이 안타까워서 나오셨는데요. 며느리가 너무 빨리 씨를 심고 또 모종을 옮기는 바람에 피지도 않고 너무 마음이 아프대요. 아, 시원한 물줄기를 보니 벌써 여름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오늘 잘 보셨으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화이팅입니다.